자, 집합 A라는 놈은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집합, 그것이 영보다 큰 것을 갖고 있고요. 집합 B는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영보다 작을 때 에이비 교집합을 했더니 이와 같이 나온대요. 자, 그럼 여러분이 살펴보실 것은 집합 A라는 놈은 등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등호를 포함하는 이 부분이죠. 집합 B라는 놈은 등호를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으시면 되고요. 첫 번째, 그래서 집합 A에 대해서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 y라고 놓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가 어, 이렇게 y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 y에 대한 이차 함수식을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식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얘가 영보다 큰 영역은 어디예요? 이쪽 영역이 y값, 이 값이 영보다 크다는 것은 y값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그래서 이를 포함하면서 여기도 이를 포함하면서 아 여기 사죠. 그렇죠? 근이 사가 돼야 되니까 그 y값이 영보다 큰 영역은 크거나 같은 영역은 이 영역이에요. 지금 제가 그린 요 영역 여기 영을 포함하면서 그렇죠? 이렇게 이 영역이에요. 이렇게 큰 영역이 나오려면 x값은 이게 x값이잖아요. x값은 얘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대응하는 점이 점점 다 커지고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우리가 대응하는 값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는 누구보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여기는 x는 또는 x는 누구보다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그래야 y값이 다 영보다 크겠죠. 그래서 집합 A라는 놈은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소를 나타내면 집합 A는 수직선상에서 나타내 봅시다. 집합 A를 자, 집합 A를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이보다는 크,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 집합 A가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만 어, 여기가 다 영보다 큰 영역을 갖는다는 거죠. 여기. 자, 그래서 이제 집합 A를 찾았고요. 집합 B도 같은 방법으로 해보면요. 자, 집합 B를 해보면 B는 어떻게 쓸 수 있어? Y라고 쓰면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놈을 찾을 수 있는데요. 얘의 A, 이게 집합 B잖아요. 이게 집합 B인데 집합 A와 B의 교집합을 해봤더니 어떤 게 나왔어? 요게 나왔다는 거죠. 요게. 자, A, 마이너스 이라는 것은 어디에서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라는 놈은 어디서 나와야 돼요? 여기 마이너스 삼은 등호가 없죠. 등호가 없는 놈은 어디서 나와야 됩니까? B에서 나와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A 값이, A 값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 근이, 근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근이 나와야 돼요. 여기 B에서. 그렇죠? 요, 요 근이 나와야 된다고요. 요 근이. 그래서 A 값은 어, 마이너스 삼이라는 근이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A잖아요. X 마이너스 A잖아요. 얘가 플러스 X 플러스 삼이 되면 <clears throat> x 플러스 삼이 되면 근이, x의 근이 마이너스 삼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는 거죠. 답을 먼저 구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그래프상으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 거냐면, b의 값은 우리가 써볼게요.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요. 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b라는 건. 어떻게? 어, 여기 사라는 근을 포함하지 않고, 등호는 포함하지 않죠. 그쵸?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돼서 이것보다 작은 영역. 이 값이 영보다 작은 영역이잖아요, 지금. 그쵸? 이 값이 무슨 값보다 작아? 영보다 작은 영역. 그럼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이쪽 영역이죠. 다. y값 영보다 작은 영역. 그래서 x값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은 영역입니다. 이것을 여기 수직선상에 나타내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일 테고요. 사, 여기죠. 포함하지 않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교집합을 했더니 여기가 나타내는 거예요. 그쵸? 빨, 빨간색하고 하늘색이 교집합은 여기가 나타내서 x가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아, 크고, 그쵸? 여기 안 들어갔죠. 등호가, 아니, 포함이 안 됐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근이 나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교집합이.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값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 왜? 여기에 근이, 어떤 근이? 요놈의 근이, 요놈의 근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근이 나와야 된다고요. 요, 요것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이해되셨죠?